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뿌뚜리 농원의 뿌뚜리입니다.
네, 오늘은 체리 대목을 삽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영상으로 봤던 기억을 더듬어서 제 나름대로 한번 삽목을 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하는 순서대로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크림스크하고 콜트하고의 대목을 가지고 전지해서 이렇게 밝은 재에다가 침지를 하여 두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 30분 정도 침지를 한 후에 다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밝은 재는 좌측에 크게 보이는 밝은 재는 아까 보셨듯이 삽목을 잘라서 침지를 한 밝은 재이고요. 오른쪽에 보이는 작은 요것은 나중에 트레이에다가 삽목을 꽂을 때 아래쪽에 잘린 면에 분위 처리하여 삽목할 그 밝은 재입니다. 그래서 상토는 오늘은 제가 상토, 우리 시중에 상토하고 왕겨를 섞어서 요 트레이에다가 넣어서 삽목을 하려고 합니다. 삽목은 영상에서 제가 공부한 대로 약간 기울어서 하면 좋다고 해서 약 15도 내지 20도 정도 기울여서 했습니다. 그리고 끝부분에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하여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하였습니다. 제 삽목 방법이 정확한 건 아니고 저도 영상을 보고 선배님들이 하는 걸 보고서 따라 하면서 실험을 해 보는 중입니다. 이것이 될지 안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또 습도 유지를 위해서 이중적으로 비닐을 덮어서 습도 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2022년 1월 31일입니다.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